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사도행전 2장 44절에서 47절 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아멘. 이 본문의 말씀은 읽을 때마다 우리의 마음을 뜨겁게 하는 놀라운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이후에 120명의 제자들이 함께 모여서 기도하는 가운데 성령이 역사적으로 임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성령이 임하여서 담대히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전했을 때 성령의 역사로 하루에 3,000명이 믿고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교회가 성령의 역사로 부흥하게 되었을 때에 그들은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서 함께 하나님 말씀을 적용하고 또 믿는 무리가 서로 교제하고 함께 밥을 먹으며 모였을 때는 기도하는 일에 힘쓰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님의 교회는 성령의 권능으로 인해서 더 많은 사람들을 주님께 인도하여서 구원받는 자가 날마다 더하여지는 자연적인 성장을 이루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이 초대교회의 모습을 한마디로 정의한다면 함께하는 교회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들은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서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자기 재산과 소유를 팔아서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서 나누어 주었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자극을 받아서 공산주의 운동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마는 공산주의와 <coughs> 공동체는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공산주의는 제도와 조직과 강제성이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지만 공동체는 형제사랑의 정신으로 자발적으로 모여지며 또 상호 인격적인 교류가 특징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결코 공산주의가 아니라 아름다운 사랑의 공동체였던 것이죠. 특별히 우리가 놓치기 쉬운 부분은요, 이 당시 예루살렘 초대교회에는 본토 출신이 아닌 유대인들이 많이 들어와 있었습니다. 그들은 축제를 지키기 위해서 오기도 하였었고, 또 친지 방문을 위해서 오기도 하였었고, 어떤 이유로 예루살렘에 머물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기반이 없었기 때문에 가난하였고, 그리고 도움받을 만한 사람들도 별로 없는 처지였죠. 바로 그들을 주목하여서 초대교회는 가난하고 외롭고 병약한 형제자매들을 배려하고 돕는 그런 사랑의 나눔을 함께 하였던 것입니다. 그들은 안식일에는 온 공동체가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런 연합 예배로 모였고, 그리고 주중에는 각 성도들의 집을 돌아가면서 함께 밥을 먹고 삶을 나누고 말씀 받은 것을 적용하기 위해서 함께 나누고, 또한 어려운 형제자매들을 돌보는 그런 일들을 했던 것이죠. 그렇게 해서 그들이 성령에 충만하여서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그들은 서로 삶을 나누었기 때문에 세상에서 흔히 발견할 수가 있는 험담이라든지 부정적인 말이라든지 비난이라든지 다툼과 분열 이런 것들이 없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서로 위로해주고 서로 도와주고 격려해서 정말 천국이 이 땅에 임하여 있는 사랑의 공동체를 이룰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의 함께하는 교회의 모습을 세 가지로 간략하게 제가 정의를 하자면 이렇습니다. 그들은 한 믿음을 가졌습니다. 우리가 함께 하여서 하나의 공동체를 이루기 위해서는요, 다른 무엇보다도 한 믿음이 되어야만 합니다. 한 믿음은 무엇입니까? 예수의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이라는 믿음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를 하나 되게 하는 것은 어떤 지도자가 아닙니다. 인간적인 관계가 아닙니다. 어떤 이익이 아닙니다. 우리를 하나 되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불행과 비참의 원인이 되는 죄를 위해서 대신 죽으셨고 성령의 권능으로 다시 살아나셨다는 사실이 있습니다. 믿으십니까? 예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이야말로 우리를 하나 되게 하는 참된 믿음인 것입니다. 이 한 믿음에 굳게 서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함께하는 사랑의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요, 한 마음이 꼭 필요합니다. 그들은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밥을 먹었다 그랬지 않습니까? 바로 이것은 예수의 마음이죠. 여러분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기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의 마음은 무엇일까요? 하늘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셔서 사람들을 사랑으로 섬기시고 아버지 뜻에 온전히 복종하여 자기의 목숨을 내어주신 그런 섬김과 겸손과 순종의 마음이었죠. 그 주님을 생각하면서 우리는 하나 되는 한교회를 만들어가기 위해서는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생각하시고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말씀하셨을까? 이것을 늘 염두에 두어서 한 마음을 갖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게 된다면 사랑으로 함께하는 교회를 만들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한 살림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그저 교리나 지식에 그쳐서는 안 됩니다. 우리 속에 있는 마음, 우리 속에 있는 믿음이 실제 삶을 통해서 표현되고 나누어져야만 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함께 모여서 교제했습니다. 받은 말씀의 은혜를 서로 나누었습니다. 가진 재산을 서로 나누어서 어렵고 힘든 형제자매들을 위해서 기꺼이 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랬기 때문에 세상이 흉내낼 수 없는 거룩한 사랑의 공동체를 이룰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한 살림의 교회를 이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너무 집착하고 욕심내지 말고 감춰두지 마시고 서로를 위해서 기꺼이 내어놓고 베풀고 섬김으로 인해서 세상이 흉내낼 수도 없고 세상이 알 수도 없는 천국의 공동체가 우리 교회 안에서 이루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결과가 무엇이었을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부흥되게 하셔서 사람들 마음속에 사랑이 가득하고 열정이 넘치게 하셨고 성령의 권능이 임함으로 인해서 교회는 자연적으로 성장하게 되었던 것이죠. 47절 말씀입니다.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이십니까? 아멘. 우리가 이와 같이 성령에 충만하여서 한 믿음으로, 한 마음으로, 한 살림으로 살아가게 되면은요, 성령께서 임재하시죠. 성령께서 역사하시죠. 그러면은 구원받는 자를 날마다 더하게 하시고 믿지 않는 세상으로부터도 칭찬과 존경을 받는 권세 있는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얼마나 멋진 교회의 모습입니까? 우리가 이런 교회의 모습으로 돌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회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출발은 나 한 사람입니다. 나 한 사람으로 뭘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나 한 사람에게서부터 비롯되어서 온 성도들이, 온 교회가 주님이 원하시는 사랑의 정신으로 굳게 뭉쳐있는 함께하는 사랑의 공동체를 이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바로 우리 함께 체육대회는 바로 그걸 위해서 함께 모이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꼭 부득이한 사정 외에는 함께 하셔서 은혜를 나누고 우리 주님이 주시는 기쁨의 교제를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